이게 정상인가요? 정말 맞다면 초대박 물건입니다. 2021년도에 사용 승인된 다세대주택 401호고요. 저 앞에 4차선 도로에서 50m 정도 이동했습니다. 공급 면적은 약 11평, 방 2개와 화장실 하나, 거실 겸 주방, 발코니가 있고요. 발코니는 확장형이라 실사용 면적은 더 넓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층별로 4세대씩 해서 총 12세대, 그 중에 401호고요. 최근 실거래가를 보면 2억 4천 정도의 거래가 됐는데 현재 나와 있는 금액은 5천만원입니다. 이게 맞다면 초대박 물건이라는 것이고요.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고 작동되고 있습니다. 이 집에 관심 있는 분은 설명란 또는 풀영상 참고하시면 되겠고요. 여기는 경기도 파주시입니다.
경매 정보 필요한데 추천해줘.
법원 경매 정보는 옥션통.